일단 오늘 이제 간단하게 좀 하고 몇 개만 하고. 그랬잖아요. To-do list를 만들기 위한 여정이라고 이게, 그죠? 이렇게 실컷 이제 한 달 해가지고 to-do list 나오면 성공이죠. 이게 그 좀 박스 있고 이 안에서 이제 이 함수 안에서 document, 우리가 사실 그 전에 배운 건 있어요 이미, 그죠? 이게 글자 넣는 거 이런 거, 그죠? 그건 해봤는데 그건 똑같은 게 이제 document get element by id 이거죠. 그러니까 전에 한번 써봤고, 그죠? 어 저거 뜻이 그러니까 document 객체 안에 내장 method인데 어 get 얻다고 element 원소고 by는 뭐뭐에 의한, 그죠? 아이디에 의한 원소 가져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어, 그 id 여기 적고 그러면 접근이 돼요. 그러니까 이 함수로. 그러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라이브러리 아니고 그냥 순수 객체 내장 method거든요. 그러니까 어 자바스크립트. 그러니까 그 라이브러리 안 쓴 거 우리가 바닐라 자바스크립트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순수 자바스크립트, 그죠? 근데 이것도 보면은 그냥 라이브러리 같아요. 사실 보면, 그죠? 순수라 해도 그러니까 그냥 부르면 되는데, 그죠? 이렇게 하고 inner text 이거죠. 그러니까 글자 그 mydiv 안에 그 텍스트를 이걸 하겠다, 그죠? 이렇게 그럼 누르면 안에 들어가요. 글자가 hello, 그죠? 이거 타이머 찍을 때 한번 해봤잖아요. 타임, 타이머 그죠? div 접근해서 거기에 이제 또 포맷 넣는 거, 그죠? 이렇게 하면 이제 누르면은 이제 글자가 들어가죠. 이렇게 딱 눌렀을 때 넣는 거, 가져오는 거, 색깔 바꾸는 거, 뭐, 뭐 크기 바꾸는 거, 막 그런 거 다, 그죠? 그래서 나중에 그런 그 화면에 있는 걸 읽어내고 뭐 그 검색 필터 같은 거 막 접혔다가 열렸다가 막 그런 거 다 해줘야 돼요. 그죠? 목록이 많으면 접었다가 펴고, 그러니까 그 알바 축구 검색 필터 이런 거, 그죠? 다 똑같은 거니까. 그것도 그러니까 웹 개발자가 열심히 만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거 사이트 같은 거, 그죠? 쇼핑몰 같은 거, 그러니까 다 마찬가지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막 다 쭉 이어서 쓰면 좀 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끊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안 하고 좀 끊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변수에 담거나 이렇게, 그죠? document get 여기까지는 딱 담은 다음에, 그죠? 이렇게 이 변수에 담고 여기 점 해도 되죠. 그러니까 그죠? 바로 이렇게 줄줄 다 아니었어도 되고, 그죠? 여기 담은 게 접근 정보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그죠? 그 화면 접근한 것까지 div 접근까지 해가지고 아이디가 myDiv인 거니까 아이디로 접근하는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죠. 이렇게 div 한 다음에 좀 inner text 이렇게 끊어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음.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우리가 대입 연산자 왼쪽은 들어가는 곳이니까, 그죠? 이게 hello를 넣겠다는 거고, 이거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간단하게 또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럼 이걸 그냥 원래 있던 걸 그냥 찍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그죠? 여기 넣어놓고 바꾸는 게 아니고, 그죠? 어, 접근해서 그거를 그냥 alert을 하자. 이렇게 대입 연산자를 안 쓰면 그냥 거기 있는 거 그냥 읽어서 찍는다 이렇게 하면 그냥 들어있는 값을 그냥 찍는 거죠. 이렇게 그냥 getter 같은 거, getter, 그죠? 가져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함수가 있는 건 아니죠. getter, setter 같은 함수가 있는 건 아니죠. 자바처럼, 그죠? 그냥 inner text가 왼쪽이면 거기에 넣겠다는 거고, inner text 이거는 값 취급이잖아요. 이게, 그죠? R value, 그죠? value 그 값 취급인가 이 값을 mydiv 그 접근한 곳에 그 inner text의 값을 찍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대입 연산자 왼쪽에 들어가면 거기에 넣겠다는 거고, 그죠? 이게 거기 넣을 것이냐, 그걸 가져오는 거냐, 그죠? 그러니까 이건 넣어놓고 찍는 거예요. 그냥 누르면 이제 이 글자가 뜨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미 차 있고, 음.
그것도 그러니까 단순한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하잖아요. 중요한 개념이죠. 그러니까 대입연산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리고 이거는 대입연산자 쓰진 않았지만은 이거 자체는 그냥 값 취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건 자바도 똑같아요. 자바, 그죠? 자바 num은 십 하면 그 num은 들어가는 위치고, 그죠? 그냥 프린트에 num을 쓰면 그건 값으로 찍힌단 말이잖아요. 이게. 그죠? 똑같은 얘기죠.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뜨는 거고, 그죠? 이렇게. 음. 여기다가 우리가 전에 배운 거 뭐 함수, 반복 조건, 배열, 객체 이런 거 다 써가지고 한다 이거죠. 아까 또 어, 막 배열에서 목록에서 읽어가지고 막 뭐 쭉 찍거나, 그죠? 여기 펼치거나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알지만 내장 method 되게 많아요. 이렇게, 그죠? 이걸 다 아는 것도 사실 불가능할 테고, 그러니까 이 보라색이 다 내장 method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중요한 거는 document 객체 내장 method에서 중요한 게 우리가 웹에서 일반적인 거 하는 것들을 할 수 있으면 되죠. 이렇게 읽어내는 거, 뭐 값 읽어내고 바꾸고, 그리고 그 체크 확인하고 이런 거니까. 값 쓰는 거니까 값 읽어내는 게 뭐 div 다 마찬가지. div나 input이나 싹 다, 그죠? 이게. 그리고 디자인 변경 이런 거니까 색깔 바꾸는 거니까. 그리고 동적 이거죠. 동적 생성 제거 이런 거니까. To-do list 할 때 필요한 거죠. 이 주소록 같은 거 할 때 필요하잖아요. 동적 이런 거. 그리고 지마켓 그 구매 페이지 같은데 막 박스 생성되는 거 그거라 그랬죠. To-do list 같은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 만들기 되게 어려운 것도 알 거예요. 다시 보면 이제 아, 이거 to-do list를 만들면은 그 다음 단계 그걸 가, 넘어갈 수 있는 게 되는데, 그죠? 데이터를 외부 데이터를 불러와서 막 한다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또 될 수 있거든요. 또 이렇게 to-do list는 그냥 지금 백 전혀 없는 거잖아요. 백, 그죠? 앞만 앞만 하자는 건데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여기 담죠. 또 이렇게 좀 담아서 쓰는 게 좀 길이를 줄일 수가 있고, 여기 담고 접근 정보까지. 그러니까 그리고 함수 이름이 다 나와요. 그러니까 그죠? 함수 이름만 읽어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영어는 잘 읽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렇게 뭐 잘하는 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영어 엄청 잘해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건 좀 잘 읽고, 아까 문서 같은 거죠. 이런 거 거기 파라미터 어떻게 설정하는가 뭐 그런 거 막 읽어주고, 그러니까 공식 문서 같은 거 있죠. 그 에이피아이 문서, 내장 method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저 디자인을 한번 바꿔볼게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여기다 스타일 들어가야 돼요. 스타일. 그러니까 속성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 접근하면은, 그리고 이렇게 지, 접근하면 객체 취급이거든요. 객체 취급. 그러니까 그 에이치티엠엘 원소는 객체 취급돼가지고 그 접근한 객체 안에 이 속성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Property가 속성이죠. 그러니까 스타일 속성. 그죠? 그 스타일 속성 안에 이건 스타일 태그 이런 거랑 다른 거고, 그죠? 이게 그 이 함수로 접근하면은 그 에이치티엠엘이 객체 취급된단 말이에요. 객체. 그래가지고 어, 그 객체 안에 스타일 안에 여기 있죠. 이런 속성들이 싹 다, 그런가? 우리가 씨에스에스 썼던 거니까 다 있어요, 다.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 하면은 색깔을 바꿀 수가 있죠. 이렇게 딱 그 접근한 div 그 객체 안에 스타일 속성 안에 background color 속성, 그죠? 그러니까 속성도 그러니까 상위 하위 이렇게 탄다는 소리인데, 그죠? 얘도 property고 얘도 property인데 속성이죠, 둘 다, 그죠? 근데 그죠? 함수는 아니고 이거, 그죠? 스타일 같은 건 그냥 속성이라는 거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어, red 이렇게 하면 바뀌죠. 이렇게 딱 빨간색으로, 그러니까 누르면, 그죠? 그죠? 이렇게 빨간색, 그죠? 누르면 이제 그러니까 document 객체 안에 있는 그 기능을 잘 써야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것도 지금은 간단한 거인 거고, 그 생성 제거 이런 건 더 복잡할 거 아니에요, 그죠? 또 몇 개 생성하냐, 또 데이터 개수만큼 생성하고 뭐 이 박스를, 그죠? 이게 그죠? 그럼 제거 X를 누르면 또 그게 또 사라져야 되고, 또 단순히 박스 사라지는 거랑 또 데이터를 날려가지고 데이터 개수에 따라서 또 막 생성하는 것도 다, 다르잖아요. 또 이렇게 또, 그죠? 데이터랑 연계하는 거랑 단순히 지금 그냥 이 박스만 자체만 보는 거랑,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살짝 응용하면은 이렇게 할 수 있죠. 문제를. 그러니까 이거를 배열에 있는 걸 써가지고 배열에 있는 red, green, blue, 그죠? 일 차원 배열 red, green, blue를 넣어놓고 누를 때마다 red, green, blue 이렇게 바뀌게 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럼 배열하고 연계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뭐 또 그 다음에 뭐 버튼을 두 개 만든다. 앞뒤로 막 왔다 갔다 하거나 또 input을 만들어서 실제 직접 입력한 그 색깔을 바꾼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죠? To-do list 같으면 입력한 값을 넣잖아요. 그게 박스에다가. 그러니까 input 값도 일가 되고 하고 나중에, 그죠? 그럼 이거를 그 전에 배웠던 로직하고 연계하는 거죠. 이게 일단 이걸 red로 해놓을게요. red로, 그죠? 딱 시작 red로 딱 해놓고 바꾸는 거 이렇게 바꾼다는 소리인데, 그죠? 레, 그러면 red 다음에 그 다음 green이기 때문에, 그죠? 그 red, green, blue 이렇게 하게 왔다 갔다. 그다음 배열의 목록들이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배열의 color list 이렇게 넣어놓고, 그러니까 이게 또 단순 배열이잖아요. 또 이걸 만약에 또 뭐 객체 배열로 한다 그러면 또 좀 다를 테고, 그러니까 그 전에 배웠던 거를 이제 엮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음. 그러니까 기본 로직이 잘 돼 있어야 이런 이제 이런 뭐 내장 method 라이브러리 활용이 되고, 그죠? 이렇게 이건 red로 돼 있는데, 아 이거 십, 이거 이게 아니죠. red, green, blue 이렇게, 그죠? red로 해놓고 그럼 그 다음에 어 green으로 여기 배열에서 읽어서, 그죠? 이렇게 영 번째는 데이터 치고 이렇게 그것도 이렇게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이게 그러니까 일단 뭐 인덱스 값 증가시켜서 그에 있는 거 읽어서 여기다 넣겠다 하면 되겠지만은 그 인덱스 값 체크하고 뭐 조건문 써야 되고, 그죠? 반복문 반복문 같은 거는 반복문은 필요 없겠다, 그죠? 아마, 그죠? 누를 누르는 게 반복이니까, 그죠? 우리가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탁탁 가는 거니까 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살짝 응용된 걸 좀 보면서, 그죠? 이렇게 누르면 이제 누를 때마다 음, 한번 해보세요, 이걸, 그죠? 누르면은 일로 바꿔서 green 위치를 잡은 다음에 넣으면은 들어가죠, 이렇게. 어, i 플러스 플러스 한번 해준 다음에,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누르면은 일 해서 color list 일 green 넣고 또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되고 blue 되는데 문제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또 범위 넘어가, 범위 초과하고 그건 또 if문으로 잡아줘야 돼 또, 그죠? 조건으로 다시 앞으로 다 가게 하고 이렇게 하면 바뀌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죠? 계속 가니까 문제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조건문을 좀 적절하게 써서 다시 또 계속 돌게 하자 이거, 그죠? 이렇게 하면 되긴 되죠. 단순하게 이렇게 딱 green, blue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저 이 화면 컨트롤하는 것도 간단한 것도 많이 해봐야 돼요. 이게. 그죠? 간단한 거, 진짜 간단한 것부터 해서 또 조금씩 뭐 더 쓰고 더 쓰고 해서 복잡한 거, 그죠? 이렇게 뭐 주문 페이지 같은 거 막 되는 거 볼까? 주문 페이지 같으면은 그 배민 주문 페이지 같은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거기에 뭐 라디오 버튼 체크박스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그죠? 거기 치킨 시킨다 그러면 라디오 버튼으로 일단 치킨 뭐 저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선택하죠, 이렇게. 뭐 그 중에 한 개만 선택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그죠? 그게 그냥 뼈 있는 거냐 순살이냐 이런 식으로 선택하고, 그죠? 그러면 순살하면 또 뭐 플러스 이천 원 이렇게 되고, 그건 둘 중에 한 개만 선택하는 거예요, 이렇게 라디오 버튼 같은 거죠. 근데 그 밑에 보면은 그 추가 옵션, 어 뭐 콜라 추가, 뭐 소스 추가, 이건 체크죠, 이렇게. 중복이 되는 거니까 두 개 할지 세 개 할지 네 개 할지 그건 그런 거 이제 섞인 상태에서죠. 라디오 체크 다 섞여서 이제 그 다 선택하면은 그 앞에서 딱 정보 만들어서 뒤로 보내겠죠, 이게 어떤 객체를 만들어서 약간. 음. 그러니까 진짜 복잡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장비가 연결된 게 그죠. 이게 보면 대구에도 그냥 그런 거 하는 회사가 있던데, 그죠? 그 뭐 대구에 그 있잖아요. 그 대, 뭐 대구로 이런 거니까 그 배달 같은 거 하는 거니까 그런 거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배민하고 비슷한 거죠, 이게. 그죠? 어쨌든 스타일은 그죠? 그 해서 뭐 또 주문 정보 넘기고 또 단말기 같은 데 날라가고 그러니까 그죠? 그 가게에도 날라가고 뭐 저 가게에 날라가면 또 주변에 쏘잖아요, 또 기사한테, 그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럼 이거를 다시 돌려야 되죠. 이게 영, 일, 이까지만 쓰고 삼은 되면 안 되고 다시 영으로 돌리는 거죠. 이 다음에, 그죠? 그러면은 이거 여기다가 플러스 플러스 하고 나서 검사를 한번 해요. 이렇게 if 이렇게. 여기는 그러니까 배열 length를 쓰는 게 좋죠, 결국엔, 그죠? 근데 어 그냥 일단 이렇게 한다, 그죠? 그냥 값으로 딱 정해가지고, 그죠? 그건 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까지 쓰는 거고 여기서 증가했는데 삼이 되면은 넘어간 거죠. 이렇게 이보다 크다 이러면 어, 넘어간 거니까 다시 제일 앞에 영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이보다 크면 어, 삼 됐다 그러면 어, 이까지만 써야 되는데, 그죠? 이는 쓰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는 썼고 앞에 썼고 어 그냥 썼고 증가해서 삼 되면 아, 넘어간 거다. 블루에서 한 칸 더 가면, 그죠? 그래가지고 다시 영으로 돌리고 그럼 이러면 돌긴 하죠. 이렇게 또 이제.
근데 이보다는 length 쓰는 게 좋기 때문에 length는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등호까지 줘야 되죠. 이상, 그죠? 삼보다 크다 이러면 안 되니까, 그죠? 이보다 크다니까 뭐 length 빼기 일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여기 등호를 주고 삼 이상이면 안 된다, 그죠? Color list length 이렇게. 왜냐면 이것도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죠? 이게 배열 길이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로 해놓으면 안 되죠. 배열도 막 길이 바뀌었는데 막 안 되고, 그러니까 고정값을 쓰면 안 되니까. 이거 그죠? 배열과 조건문 이렇게. 나중에는 이건 자바스크립트만 가지고는 하진 않아요. jQuery도 많이 쓰고, 그죠? jQuery랑 뭐 순수 자바스크립트랑 섞여가지고 이렇게 하죠, 이렇게. 그래 우리가 화면에서 다, 앞에서 다루는 거 뭐 선택하는 거 싹 다 해줘야 되는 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해야 되는 게 화면 만들고 선택해서 보내주는 것까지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그 뒤에서는 알아서 이제 막 받아서 응답할 테고 또, 그죠? 그럼 또 넘어오면 또 써야 되죠. 그걸 또. 그러니까 이 앞쪽에 해야 되는 건 날리고 날리면 어 기다리면 올 텐데, 그죠? 그쪽에서 응답해주면 응답 데이터 받아서 또 써야 되고, 그러니까 그죠? 앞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front도 되게 어려운 거예요. back이, back만 어렵진 않고 back이 더 어렵다 하겠지만, 그죠? 이렇게 front도 거의 사실 back을 뭐 알아야 되는 거고 사실, 그죠?
그래서 그거 이렇게 누르면 녹화 시작하라고 누르고 하는 거 아니야?
음. 이거 넘어갈까요? 이거 넘어가고 또 써볼게요. 또 다른 것도. 그냥 예제는 그냥 간단하겠죠. 이거 또 aqua로 또 한 다음에 이것도 만약에 응용되면 그러니까 랜덤 색깔 생성 이런 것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랜덤, 그죠? 위치 같은 걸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탁 이렇게 한다, 그죠? 색깔 같은 거니까 색깔 좀 많이 넣거나 해가지고 다 그냥 이런 거 배우는 get, get 무슨 무슨 이런 게 다 가져오는 거죠. get element, element, element 이런 거 다, 그죠? 이런 거 배우는 건데 element 이건 s 붙은 거는 여러 개 갖고 오는 거예요. 다 여러 개 원소 가져오기. 이건 단일이죠. 단일. Element 원소 한 개 접근해서 한 개 가져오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inner text 말고 에이치티엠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 태그까지 적용시키는 거니까 얘네들이 다르거든요. 텍스트는 글자만 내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 태그도 설정이 돼요. 이렇게 이런 거 B 있죠. B 태그 이런 거 진하게 하잖아요. 진하게 이렇게 해서 이건 비워놓고 한번 해볼게요. 비워놓고 싹 비워놓고 어, 새로 뭐 추가된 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진하게 효과 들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진하게 들어가는 게 되고, 근데 이거랑 다르게 아까 텍스트 하면은 그 저 태그가 적용 안 되죠. 그냥 그냥 B 막 이렇게 들어간 거, 그죠? 그거 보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 썼는데 이걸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거는 뭐 진하게 적용됐고, 그럼 이걸 주석을 하고 밑에 걸 딱 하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요 차이 보고 그냥 어떤 안에 그냥 글자만 넣을 거면 텍스트를 하고, 그 태그가 섞여 있다 그럼 태그까지 적용시키려면 이제 inner 에이치티엠엘, 그죠? 뭐 이너는 안이라는 뜻이고 그 안에 글자 이런 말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안에 글자만 넣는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태그로 인식 안 하고 글자 취급만 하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뭐 해볼게 몇 개만 더, 그죠? 그럼 여기에 이런 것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뭐 스타일도 넣을 수 있고, 그죠? 아이디도 줄 수 있고 다 되죠. 이렇게 뭐 중첩, 뭐 태그 중첩시켜서 할 수도 있고, 뭐 텍스트는 안 되겠지만은 이게 스타일 이렇게 줄 수 있죠. 스타일, 어, 컬러 좀 뭐가 더 되게 하려면 거죠. 이렇게 빨간색이잖아요. 이게 그죠? 이걸 그러니까 아이디로 그냥 해놓고 나 여기 해도 돼요. 이렇게 아이디 걸어가지고 해도, 그러니까 아이디를 걸고 씨에스에스를 뭐 위에 만들어놔야 되는데 또 얘는 어차피 안 되죠. 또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근데 위에 거는 빨간색도 들어가 있고 하는 거죠. 이렇게. 이건 안 되죠. 이렇게 글자 그냥 글자만 나오고, 그건 또 이걸 풀고 해보세요. 또 풀고 어, 위에 거 하면은 빨간색도 되는 거죠. 이렇게.
그 inner text, inner 에이치티엠엘, 그리고 이제 어, get element by 아이디 접근해서 접근해서 스타일, 그죠? 스타일 안에 많이 있죠. 이게. 배경색만 바꿨는데 거기 뭐 다 건드릴 수 있어요. 뭐 가로 세로도 되고, 그죠? 어, 글자 색깔, 글자 크기 다 되죠. 이게. 우리가 예를 들면 웹에서 뭐 플러스 플러스 하면 뭐 글자 그 안에 어떤 확대되는 거 그런 것도 뭐 버튼으로 할 수 있고, 그죠? 다. 어쨌든 앞쪽에 컨트롤하는 건 이걸로 다 이쪽에서 다 해줘야 돼요. 자바스크립트 가지고, 그러니까 화면 구성 컨트롤 보내는 것까지, 그러니까 그래도 응답 오면 또 그까지 해야 되고 또, 그죠? 데이터 응답 해주면, 그죠? 음, 이렇게 또 넘어가죠. 또 넘어가고 이렇게 또 해보면은 이번에는 그걸 바꿔볼게요. 그 크기를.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있는 속성만 골라서 쓰면 되는데 스타일에 width 있죠. width 이거 가로 길이, height 이거는 세로고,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게 백이잖아요. 백. 근데 어 누르면은 이백 픽셀로 하자. 그럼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백만 되고 끝이야. 막 계속 늘어나고 그건 아니죠. 이백으로 딱 하고 끝이고 계속 눌러도 이백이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커지긴 한데 그게, 그죠? 그러니까 누르면 이백 딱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또 이걸 또 문제를 낸다면은 이제 누를 때마다 계속 늘어나게 한다. 그렇게 보세요. 그러면 또 값을 또 만들어가지고 계속 백씩 더해가 이백, 삼백 픽셀, 사백 픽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변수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가로 세로 뭐 둘 다 해도 되고, 그죠? 이게 그러니까 백씩 늘리든 뭐 오십씩 늘리든 그건 상관없죠. 이게 그러니까 누르면 계속 누를 때마다 늘어나게 한다. 그 그게 그죠. 그 백씩 누르면 너무 커지니까 뭐 오십씩 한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이게 높이까지 늘리면은 이게 또 밀리겠죠. 버튼이니까. 이거 높이 하면은 그 height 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높이까지 가요. 이것도 그러니까 또 어디서 봤어요. 그러니까 그죠? 그 네이버 댓글 달 때 뭐 그 박스 커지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걸 관련돼 있죠. 이게 그 박스 창 크기 키우고 이런 거니까.
근데 그게 로그인 되어 있으면은 이제 뭐 그렇게 한다는 것도 그죠. 또 그것도 로그인 체크가 있는 거고. 그럼 이거는 버튼을 위에다 만들어도 괜찮겠죠. 이게 늘어날 거 생각하면 그죠. 이렇게 위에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그러면 버튼 안 밀리니까 그죠. 이렇게 딱 이렇게. 이건 그렇게 보세요. 다 이제 요거 버튼 누를 때마다 가로 세로 오십씩 증가. 이런 건 응용이 그냥 무한이에요. 그죠? 어떤 걸 뭐 더 쓸지 그죠? 이렇게 인풋에서 받은 걸로 또 설정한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또 쉽지 않다는 것도 뭐 자료형도 생각해야 되고 또 뭐 변수 만들어서 뭐 또 증가시켜야 되고 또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 정도면은 그 나중에 그 뭐 검색 필터 컨트롤하는 거 그런 거는 뭐 예상이 되죠, 그죠? 그런 난이도 같은 경우죠. 막 왔다 갔다 막 접었다 폈다 하고 막 그거 다 읽어내고 그러니까. 사실 거기 들어가는 데이터 같은 것도 뒤에서 받아야 돼요, 그죠? 그거 유형 같은 것도 다 받아가지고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안 그러면 뭐 좀 바뀔 때마다 퍼블리싱 다 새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거. 어, 좀 기준 조금 바뀌었다 그러면 화면 다 갈아야 되고 그러니까.